다른 그 유튜버 먹방들 보니까 이거 막 다 먹고 그러잖아요. 저는 막 <laughs> 그런 거 못합니다. 사실 이렇게 먹방 유튜버 지금 찍을 생각도 없다가 그냥 혼자서 심심해서, 심심해서 한번 지금 <laughs> 돌려본 거거든요. 야, 근데 재밌다. 이거 이렇게 막 대화하면서 먹는 그런 느낌이야, 술집에서. 열두 시가 되기 십 분 전입니다. 아, 이 집에, 제 집에 지금 저 혼자뿐입니다. 아, 오늘 와이프랑 우리 애기들이 처가에 다들 갔는데, 어, 저보고 쉬라고 이렇게 보내줬거든요. 자유를 줬어요. 근데 우울하게도, <laughs> 우울하게도 혼자뿐입니다. 어, 미국 미드 워킹 데드, 어, 나인 파트 투. 네, 이거를 이제 혼자 보면서 맥주를 먹으려고 이렇게 맥주를 사왔는데요. 어, 새로 나온 것 같아요. 골드 에일 맥주, 골목대장이라는 맥주가 나왔습니다. 네, 어떤 맛일지. 네. 어, 옛날에 그 제주도에 갔을 때 제주 에일 맥주 유명하거든요. 그거 새로 나와가지고, 음, 티비에도 한번 나왔던 적이 있던 것 같은데, 어, 요 캔 맥주를 먹을 때 그냥 먹으면은 여기 이런 데 세균이 많대요. 그래서 물로 꼭 한번, 어, 헹구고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물로 한번 헹궈 갖고 올게요. 헹궈 갖고 왔고요. 아, 또 저희 사랑하는 와이프 조우정 여사님께서, 어, 통화를 하다 보니까 심심하냐고, 네, 지금 뭐 그 배달을 하나 시켜줬어요. 네, 염통 꼬치가 곧 도착할 예정입니다. 그럼 나홀로, 어, 맥주 한잔 하면서 먹방을 할 <laughs> 예정입니다. 요즘 뭐 유튜브 이렇게 시작한 지 제가 한 두 달? 두 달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뭐 생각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. 뭐 예전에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 운영할 때도 재미가 있었긴 했는데, 어, 블로그 같은 경우는 한번 그 땅 정지 먹으니까, 아, 그 다음 할 맛이 뚝 떨어지더라고요. 근데 유튜브는 뭐 제가 이렇게 만들고 영상 하는 것들이 또 바로바로 또 상단에 이렇게 노출이 잠깐 잠깐 되는 것 같아서, 음, 재밌습니다. 네. 뭐 하신, 내일은 뭐 행사가 없으니까 내일은 또 저는 뭐 휴일입니다. 다른 분들은 직장 나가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뭐 평일에 거의 노는 날이 많아요. <laughs> 맥주 한잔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에일 맥주긴 한데, 네, 에일 맥주입니다. <clears throat> 에일 맥주인데 약간 끝맛이 좀 쌉쌀한 맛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근데? 아, 충북 증평에서 만들었대요. 아, 주식회사 플래티넘 크래프트 맥주. 처음 들어봤어요. 처음 들어봤는데 하여튼 뭐 국내, 국산 맥주 같아요. 국산 맥주. 음, 아, 뭐 먹을만 합니다. 근데 약간 쌉쌀하고 개인적인 입맛에는 뭐 저는 블랑 쪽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자, 지금 막 염통꼬치가 <laughs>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열두 시에, 어, 열두 시에 지금 먹방을 하고 있어요. 요렇게 요즘에는 뭐 꼬치도 다 배달이 됩니다. 어우, 뭐 이렇게 소스가 많어. 야, 어, 이거 어디야? 어, 배달 할만하네. 와. 네, 이렇게 소금도, 소금도 들어있고요. 어, 뭐 여섯 개 나왔어요. 여섯 개나. 오이 피클입니다. 오이 피클. 잘 안 보이나? 아, 이렇게 해놔야겠다. 네, 오이 피클. 아, 우리 그, 음, 떡볶이집에서 파는 그 염통 소스. 뭐지? 아, 음, 음, 바베큐 치킨 같은 거 시킬 때 거기 들어있는 소스 같아요. 무슨 소스지 먹어봤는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 콘 샐러드, 콘 샐러드. 어휴, 아씨, 흘렸어. 양념통닭에 들어가는 그 소스인가요? 네. 그리고 어, 소스가 막 많이 왔어요. 이거는 약간, 음, 꿀이 좀 첨가된 소스 같은데 하여튼 이렇게 네 개의 소스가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얘도 한번 까보겠습니다. 아, 엄청 많어. 이거 보세요. 보이세요? 아, <laughs> 맛있겠다. 이거 완전 술안주네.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최초로 먹방을 한번 <laughs> 일상 블로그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일단 맥주 한잔 하고.
아, 보이시죠? 잘 잡아라. 잡아봐. 어, 잘 잡았어. 야, 핸드폰 카메라도 괜찮습니다. 자, 소스를 먼저 일 번 소스. 아, 이거 우리 꼬치집에서 떡볶이 먹다 보면 꼬치집에서 이거 팔잖아요. 그 소스예요. 음, 맛있어. <laughs> 아, 이렇게 술 한잔에 또 행복해지네요. 아, 옆으로 한 칸씩 옮겼어요. 두 번째 소스. 요거. 음, 이건 좀 짭짤한 맛이에요. 음, 얘도 맛있네요. 이 살이 안 찔 수가 없습니다. 아, 운동은 진짜 많이 하는데 안 돼요. 술 좋아해서. 그래도 작년에는 제이씨 회장하느라고 술자리가 진짜 많았거든요. 올해는 많이 줄은 거예요. 아, 이제 그만 놀고 돈 좀 벌으려고. 양념, 양념통닭 맛. 마지막으로 네 번째 소스. 음, 아, 맛있어. 아, 맥주를 항상 이렇게 세계 맥주 살 때 다양하게 사는데, 오늘 얘가 그 처음 보는 거라 세 개에 만 원이더라고. 딴 건 네 개에 만 원인데, 근데 뭐 네 개에 만 원 사는 게 날 뻔했어요. 피클도 하나 먹겠습니다. 피클. 음, 아, 맛있어.
다른 그 유튜버 먹방들 보니까 이거 막 다 먹고 그러잖아요. 저는 막 <laughs> 그런 거 못합니다. 사실 이렇게 먹방 유튜버 지금 찍을 생각도 없다가 그냥 혼자서 심심해서, 심심해서 한번 지금 <laughs> 돌려본 거거든요. 야, 근데 재밌다. 이거 이렇게 막 대화하면서 먹는 그런 느낌이야, 술집에서. 전혀 혼술하는 느낌이 아니야. 음. 제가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한 두 달 되는데 구독자 수가 한 오십오 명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. 아직 막 걸음마 단계죠, 걸음마 단계. 오십오 명이 이 영상을 지금, 음? 볼지 안 볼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 중에 한 다섯 명 볼라나요? 하지만 꾸준히 뭔가 열심히 하다 보면 답이 나오겠죠. 그래도 제일 익숙한 맛이 그 일반, 음? 꼬치 이렇게 우리 길거리에서 팔잖아요. 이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음. <laughs> 어우, 열두 시 넘어간 이 시점에 먹는 이 꼬치의 맛. 아, 좋네. 좀 유명해져서 이제 막 실시간 이렇게 옆에 막, 음? 채팅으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막 방송해야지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지난번에 그 제 후배, 야무진 엠씨 후배 그 규현이가 장가 가는 날 아이씨씨, 대전의 아이씨씨 호텔에서 결혼식 할 때 제가 사회를 봤거든요. 제 본업이 이제 엠씨잖아요. 어, 근데 그날, 그날 그 벤츠가 같은 그 아이씨씨 다른 홀에서 결혼식을 했어요. 그리고 그때 막 이영자 씨도 오시고, 어, 연예인들 많이 오셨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못 봤는데 다른 분들이 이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이게 막 체육가다 보니까 아, 나도 이거 한번 다 먹는 이런 먹방 해야 되나 막 이런 또 승부욕이 발동되는데 그런 무모한 짓 하지 않겠습니다. 살쪄, 살쪄. 안 돼, 안 돼. 운동해야 돼. 숟가락을 가져왔습니다. 콘샐러드. 콘샐러드 잘 잡혀라. 아, 제 얼굴이 잡히네. 야, 잡아봐. 얘 잡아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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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, 이, 이런 기능이 이게 딱 이 콘샐러드를 잡아야 되는데 제 얼굴을 잡네요. 음, 맛있다.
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먹방 하시는 분들도 보니까 나름 매력이 있네. 어, 나름 매력이 있어. 음, 재밌네. <laughs> 저를 아시는 몇, 몇 분들은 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인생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거예요. 남들 이야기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. 최근에 이렇게 행사하면서 어, 몇 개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한번 유튜브에 올려봤는데 <clears throat> 그냥 이렇게 핸드폰으로 들으면 들을만해요. 괜찮아요. 근데 그 이어폰을 이렇게 꽂고선 들으면 어, 소리가 꽤 이렇게 깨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마이크를 꼭 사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뭐 하나 빠지면 자꾸 장비를 투자해요. 또 체육과 나왔잖아요. 체육과 이렇게 그 운동할 때 보면 볼링을 치면 그냥 하우스볼로 치면 되는데 이제 점점 빠지기 시작하면 볼을 팝니다. 저도 볼을 팠거든요. <laughs> 개인 볼이 하나 있는데 제 건 뭐 싼 거예요. 싼 건데 제가 그때 이벤트 같은 거 할 때 십오만 원? 십오만 원 정도의 공을 팠어요. 근데 좋은 거는 뭐 이십오만 원, 삼십오만 원 막 이렇게 올라가요. 배드민턴 라켓이 일반인들은 그냥 뭐 만 원짜리 막 이런 거 그 잘 모르잖아요. 근데 비싼 거 얼마인 줄 알아요? 라켓 하나에, 라켓 하나에 막 삼십만 원, 사십만 원도 올라가요. 좀 친다 하면은 한 삼십만 원대는 사줘야 그래도 일반 동호회에서 칠만 합니다. 좋은 거는요, 이렇게 살짝만 통 쳐도 탄성이 좋아가지고 쭉쭉 나가요. 장비빨을 무시 못하죠. 음, 맛있어. 제가 먹는 거 이거 보면은 어, 야식 생각날 것 같아. 밤, 밤중에 보면. 야, 어떻게 요즘, 요즘 이렇게 꼬치도 배달되고. 그러니까 요즘엔 어디 나가서 안 먹어도 집에서 다 배달돼요. 제가 그 카페도 하나 가입된 것 중에 꼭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참치. 참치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참치도 요즘에 그 카페가 있어요. 그래갖고 카페에서 이렇게 주문을 하면은 내가 직접 집에서 그 얼은 참치를 썰어가지고 어, 먹을 수 있어요. 엄청 싸. 참치집 가서 먹는 것보다 엄청 싸더라고.
근데 소량으로는 못 사서 몇십만 원씩 이렇게 사야 되더라고요. 쟁여놓고서 먹어야 돼. 아직 시도는 못 해봤는데 한번 파티를 할 때 참치 파티 이런 거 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굿밤입니다. 아, 이렇게 맥주 한잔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꼬치 좀 드시고. 아, 맛있어. 일단 오늘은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고, 음, 편하게 저는 워킹데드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야무진티비 다양한 재밌거리로, 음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